안녕하세요. 부동산이 최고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신축 아파트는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천구백이 세대 경기 광주 최초 대단지 새로운 중심이 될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입지는 광주 내에서 개발에 심혈을 기울여 신흥 주거지로 기대 확산을 모으고 있는 쌍령지구 도시개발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도 랜드마크 아파트로서 많은 고객분들이 기다리고 있던 신축 단지이기도 합니다. 또한 합리적 회원 모집가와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무상 등 큰 부담을 덜어주게 되어 많은 분들이 홍보가 높음과 동시에 문의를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분위기를 보았을 때 빠른 기간 내 회원 모집이 마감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홍보관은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방문을 원하시거나 정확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위 상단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함께 최고의 희망 동호수 신청을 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프리미엄 단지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의 단지 설명, 입지와 마지막으로 유니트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단지는 민간임대 아파트로 민간임대에 대한 정의와 조건, 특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장기 십 년간 저렴한 전세가로 안정적인 주거환경을 누리다 임대기간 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현재 확정된 회원 모집가로 분양 전환 또는 보증금 반환 퇴거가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여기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 보증으로 저금리 안심대출이 가능해 부담없이 검토가 가능합니다. 또한 현재 주변 시세 대비 확정 회원 모집가로 차후 분양 전환 시 현장의 가치는 상승해 있을 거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조건이 궁금하실 텐데요. 청약 통장이 없어도 되며 주택 소유 여부와 상관없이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가능하고 특히나 재당첨 제한이 없다 보니 무주택 자격을 유지하면서 청약 기회도 잃지 않으면서 노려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취득세, 재산세, 종소세, 각종 세금 부담이 없고 주거권, 매매, 임차권 모두 소유가 가능해 지위권이 자유로워 내 집 마련의 징검다리 활용이 좋습니다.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 아파트 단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쌍령동 일삼칠 다시 칠 번지 일 원에 조성이 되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으로 천구백이 세대 대단지를 자랑하고요. 주차는 약 이천칠백칠십 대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세대당 일 점 사오 대의 주차 공간 확보가 가능합니다. 평형대는 회원분들께서 폭넓게 검토하실 수 있는 오구, 칠삼, 팔사, 백 타입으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배치를 들여다보면 전세대 남향 위주 단지 배치로서 넓은 동간 거리로 쾌적한 조망권과 회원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안전한 주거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단지 내 화려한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 어린 자녀들을 위한 곳곳 놀이터와 주민운동시설 그리고 외부 공원 못지않은 쾌적한 조경과 산책로를 만끽할 수 있으며 회원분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헬스장, 골프 연습장과 고품격 아파트에만 도입이 된다는 영화관, 단지 내 캠핑장, 사우나 시설들이 들어서게 되어 가족들과의 행복하고 편안한 여가생활까지 누릴 수 있겠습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가장 먼저 교통을 주목해 주셔야 하는데요. 광주역을 도보권 이동이 가능하여 성남과 용인은 물론이며 판교역까지 빠르고 쉽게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더불어 성남역 지티엑스를 통해 수서역을 십이 분대, 판교역 신분당선 환승을 통하여 강남까지 삼십 분대에 이동이 가능해 출퇴근이 좋은 최고의 입지로서 입주 후에는 최고의 철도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쌍령지구 개발 호재를 보면 주변 팔천칠백오십삼 세대 이상 개발 진행 중으로 신흥주거지 탄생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광주역은 현재 이용하실 수 있는 상권을 비롯해 복합개발 사업 진행 중에 있어 차후 대형 쇼핑몰, 병원을 비롯한 문화, 상업, 업무시설이 들어서게 되는데요. 해당 호재로 인해 입주 후에는 생활 인프라를 고루 갖춘 미니 신도시로 이 모든 걸 완벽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단지 앞 쌍령 근린공원 이십오 년 착공 예정과 이십오 년 종합운동장 준공 예정으로 더욱 좋아질 주변 환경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네요. 해당 단지는 숲세권과 공세권으로 삶의 질이 높아지는 압도적인 쾌적함과 문화공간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뒤 마름산이 있고 단지 앞에는 경안천이 흘러 자연 친환경적인 주거환경을 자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녀들을 위한 학군 너무나 중요합니다. 해당 단지는 원스톱 학세권으로 광주중앙고가 도보로 가능하고 입주 후에는 단지 앞 초등학교와 중학교 신설 예정으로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자녀들과 학부모님들의 등하교에 부담이 없겠으며 교육시설 주변에는 학교 보급법상 유흥업소가 들어서지 못하는 만큼 쾌적한 주거환경을 유지하게 됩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쌍령지구와 경기광주역 개발과 동시에 경기광주역 드림시티 최초 대단지 아파트 현장의 가치 상승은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합리적인 회원 모집가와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무상으로 희망동호수 신청을 받고 있으니 궁금하신 내용이나 홍보관 방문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신속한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팔십사 비타입 유니트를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